자, 730번. 자, A에 들어가기에 알맞은 것. 여기서는 Some people occasionally fast. 자, 이럴 때 fast는 단식하다라는 표현이에요. 때때로 굶습니다. 단식합니다. 그것이 그들을 더 기분 좋게 느끼게 만들기 때문에 because 들어가 주면 되겠죠? 자, 그 다음 여기에서는 whenever가 until은 이상하죠. 뭐뭐 때까지 그가 감기에 걸릴 때는 언제나. 그러니까 whenever 뭐뭐 할 때는 언제나. 그가 감기에 걸릴 때는 언제나. 자, 그는 he stopped eating completely. 그는 완전히 먹는 것을 멈춥니다. 자, 그 다음에 자, another American writer, Upton Sinclair. 이 사람은 금식을 했습니다. 그가 너무 많이 먹고 난 이후에, 뭐뭐 이후에.